음. 아, 우리 팀에 이제 용진과 장보고가 이런 식의 공격을 자주 하는데, 한 명은 칠월이고 한 명은 팔월인데, 아니다, 둘, 둘 다 팔월이네요. 둘 다 팔월인데, 팔월인데 이제 칠월을 공격하는 거죠. 원래, 본래는 팔월이 팔월을 공격해야 돼요. 근데 칠월을 공격하게 하는 것은 음, 실, 실력이 안 돼요, 지금. 그래서 그냥 순서를 바꿔서 칠월을 공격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칠월조차도 삼별을 못하면 문제가 커요. 예. 용이랑 지상군은 섞으면 안 된다고 여러 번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데도 계속 이렇게 하면 음, 클랜전을 좀 당분간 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고 하면 뭐 어른들이 다 남이 하는 말은 잘 안 듣는 건 알아요. 이해는 하는데 그래도 클랜전이 지게 되면 책임은 지지 않을 거잖아요. 네, 맞죠? 그러니까 제가 클랜전을 다음 판부터 좀 빼도록 할게요. 장보고도 약간 비슷하게 하든지 아니면 공격을 되게 늦게 가요. 장보고는 공격을 일찍 가야 돼요. 왜냐고 하면 자기가 팔월인데 팔월 수준의 공격을 지금 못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남들이 대신 똥을 치워주는 그런 상황인데 공격도 늦게 가면 클랜전에 아무런 도움이 안 되잖아요. 맞죠? 막 하위권이면 도움이 안 돼도 그렇게 문제가 안 되는데 지금 중위권인데 공격을 늦게 가서 잔별 처리도 아닌 공격을 중복으로 가는 상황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솔직히 얘기해서 팀에 도움이 안 돼요. 두 분 다. 진짜. 그래도 저는 뭐 그런 것보다는 같이 게임하는 걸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별 말은 안 했는데 어, 정도가 점점 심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분 다 클랜전은 한동안 좀 빼도록 할게요. 그죠? 빠진 기간 동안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무엇을 잘못했나, 남들보다 내가 뒤처지는 게 뭔가, 그 생각을 좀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같이 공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클랜성 유닛을 어떻게든 빼내든지 해야 되는데 빼내지도 않고 이렇게 지상군 이렇게 쓰고 있죠. 용러시면 그냥 안 빼고 써도 되는데 지상군을 이렇게 데려갔는데 용은 두 마리 왜 데려갔는지 잘 모르겠어요.
변명의 여지가 없어요. 왜냐하면 남들은 다 비싼 용 써서 삼별을 하려고 노력하는데 이거 해가지고 얼마 안 되잖아요. 엘릭서. 이렇게 해서 삼별을 따면 상관이 없어요. 정말. 뭐로 가든 뭐 서울만 가면 된다고. 근데 이렇게 해서 이별 따고 이러면 네, 뭐 다른 회원들이 다 욕해요. 정말. 네. 처리도 안 하고 자에 떨어뜨리면 자에 용에 다 죽겠죠 아마. 맞죠? 이거 아마 제가 스파이를 갔던 걸로 아는데 스파이를 갔던 걸로 아는데 공격 방향은 좋아요. 이렇게 클랜 능력이 있으니까 이렇게 가는 건 좋은데 유닛을 처리를 하고 가야 되는 거예요. 요즘 지상군이 어려워요. 유닛이 다 밖으로 돌거든요. 폭탄병을 좀 일찍 데려가는지 해야 돼요. 하... 지금 공격 실력은 공격 실력으로만 따지면, 공격력 말고요, 공격의 실력으로만 따지면 하... 육 홀도, 육 홀도 안 돼요. 공격을 잘하는 사람의 육 홀도 안 돼요. 진짜. 그러니까 마을 회관을 왜 이렇게 빨리 올렸어요? 실력이 안 되는데 마을 회관만 빠르게 올리니까 이런 형태의 공격이 나오는 거예요. 마을 회관을 천천히 올렸으면 예, 뭐 욕도 안 듣고 게임도 뭐 천천히 하면 되니까 얼마나 좋아요. 마을 회관 레벨을 빨리 올렸는데 실력은 그만큼 안 되니까. 장보고도 마찬가지고요. 장보고 경기도 한번 봐야 되겠네요. 네, 그리고 용이 남았는데 용 두 마리는 투입을 안 했죠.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공격이 어떻게 끝나든 말았든 유닛은 다 투입해야 돼요. 음. 예를 들어 설명해 줄게요. 제가 제 유닛 쓰기 싫어서 제가 여러분들 지원 다 안 해주면 여러분 클랜 망하겠죠. 똑같은 원리예요. 이 게임 망하더라도 지원은 다 해줘야 돼요. 우리가 클랜전 지더라도 저는 지원은 다 해준다고요. 여러분도 게임이 지더라도 그 게임 한 판에 엘릭서는 다 써야 돼요. 이거 기본 예의예요, 예의. 고맙습니다.